지금 저는 란제리 연구소 같이 촬영하고 있는 우리 우연 모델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오늘 우연이랑 같이 레깅스 룩을 좀 보여드리려고. 아, 너무 더우네요. 벌써 이렇게 여름이 오는 건가요? 오늘도 저는 마카롱 귀걸이를 했습니다. 마카롱 귀걸이 너무 좋아요. 아, 삼십 분 늦었어요. 나는 맨날 이렇게 늦는다. 미안해. 빨리 갈게. 우연이가 여기 있나? <laughs> 안녕. 오래 기다렸다. 어. 아, 이거구나. 너의 디자인. 응. 음, 한번 모델 워킹 보여주세요. <laughs> 우리 모델 배우잖아.
난 당당하니까.
어, 당당하니까. 아, 그러니까 오늘 내가 생각한 건 뭐냐면 내가 이거 하나를 가지고 왔어, 레깅스를.
응. 네.
그래서 우리가 블랙 레깅스 룩을 제안을 하는 거야. 그래서 쇼핑을 하러 다니는 거지. 이 레깅스는 계속 변함이 없어야 해.
음, 대신 뭔가 다 다른 룩.
어, 위에, 위에 뭔가 좀 바꾸면서 이런 것도 좀 가터벨트도 좀 하고, 어, 데일리, 데일리, 뭐 촬영, 패션 행사 이런 데 갈 때 입는 옷을 스타일링 하는데 레깅스는 똑같아.
음, 너무 스포티한 느낌 말고. 음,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블랙 레깅스 돌려 입기.
필이, 필이 왔어, 필이 왔어.
어, 블랙 레깅스 돌려 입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최애템.
<laughs> 그러면은 우리 에이치앤엠으로 갑시다. 오늘 비나와 우연이의 레깅스룩 코디를?
나는 바지 한 번도 안 갈아입는 거야?
어, 나도. 왜?
<laughs> 아니, 나 좋아, 좋아서.
갈아입고 싶어?
아니, 좋아서.
아니, 그러니까 어, 뭔가 다른 룩인 것처럼 보여줘야 돼.
귀찮잖아, 갈아입기.
그게 포인트지.
좋아, 좋아, 좋아.
그럼 우리 레깅스 룩 사러 쇼핑하러 갑시다.
이게 딱 삼 분 걸으면 덥다? 나 이렇게 헐벗고 나왔는데도 더워.
<laughs> 란제리룩 코디.
너무 좋아.
와, 에이치앤엠이다.
눈물. 에이치앤엠.
우리 이제 가볼까요?
세무에서 <laughs> 표절했.
우리 다섯 개, 다섯 개 레깅스룩을 한번 골라보러.
좋아요.
아,
와, 예쁘다.
어, 저런 거 여성스럽다.
나 근데 여성스러운 거는 넌 별로야? 난 별로. 근데 입고 싶긴 해. 근데 내가 안 어울려. 아니다, 뭐 입고 입는 건가 봐.
훌륭하게 입는 건가?
아니면 그냥 섹시하게 입는다.
음.
정말.
좋아? 나 한 번도 안 입어봤어.
언니 이거 어때요?
조금 더 나는 화려했으면 좋겠어.
좀 더?
좀 셌으면 좋겠어.
여기서 더? 언니 다 좋아.
이게 더 예쁘지 않아요?
이거 괜찮네. 나 이런 거 좋아해.
얘,
야, 약간 이렇게 나는 소매가 달리면서 오프숄더 느낌을 좋아해.
어, 이거 괜찮다. 너무 섹시한가? 안에 브라를 이거를 입고 입어도 안 이상해요?
그럼
내가 이, 이상한 브라만 입어.
까만색 브라, 까만색 브라를 하고 입어야지. 괜찮네. 어, 이것도 마음에 들어.
나 언니의 그 헐벗은 사진들을 자꾸 보니까
<laughs> 내가 너 앞에서 너무 헐벗고 다녔구나.
아니 인스타
<laughs> 너보다 더 헐벗는 디자이너라며.
약간 옷이 없잖아. 없어.
레이온이 좀 있네.
찰랑찰랑 소재 좋아.
좋아, 좋아.
다 입어.
아, 내가 오늘 블랙 브라를 입고 왔었어야 되는데.
이런 걸로 아니면 몰라 그냥. 그러니까 아무튼
이거는 다 좋은데 내 몸매에는 너무 짧은 것 같아.
이게 제일 짧은 사이즈. 그냥 이게 낫나? 근데 여기, 여기까지 더 것 같아.
이거 맨날 입고 다닐 것 같아.
맨날 입고 다니는 거 아니야?
맞아.
이게 제일 무난하지.
이거 맨날 입는 티셔츠에 여기다가
나 너무 입기 어려운 것만 골랐나?
굳이 같은 디자인을 살 거면 내가 어깨가 넓은 편이라서 얘가 너무 와이드해 보여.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냥 탑. 이건 나는 레깅스 말고도 되게 잘 입을 것 같아. 이거 나 옛날에 땡땡이 이런 거 있었잖아. 똑같은 디자인? 이 좋은 이유는 겨드랑이랑 다 가려지니까 팔뚝살이랑. 이 티셔츠는 진짜 내 최애, 최애템. 진짜 싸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칠천 원. 이건 진짜 너무 좋아. 이건 정말 매일매일 입어야 돼. 여기에 오늘은 이렇게 입을 예정이야. 어때? 괜찮지? 난 오늘 이렇게 입고 여기에다가 힐을 신을 거야. 그래, 여기는 약간 좀 디자인이.
예쁜데 입으면은 별로 안 예뻐.
주세요. 제가 살 거예요. 음. 선물 받는다.
안 되겠어. 난 졸려. 나 빨리 걸어야지. 다음 주 바로 여기야?
어? 나 이런 자켓 어때?
잘 어울려.
나 노란색 자켓 너무 좋아.
어, 거기 약간 겨자티에 겨자 그 바지 입으면 완전 세세.
아니, 레깅스에 블랙티에 이런 자켓. 근데 너무 더울까 이제?
어, 너는 이 색깔 입고
내년에 입어야지.
이제 진짜 아니 너무 더울 것 같아.
우연히 이 색깔 입으면 거의 그건데 V
어, 우리 거의 트윈룩인데 이거 입으면? 아, 유, 그 유브이, 유브이.
거의 거의 유브이 유브이인데 <laughs> 거의 이거 입고 하면 거의 유브이인데.
유브이.
네.
진정한 커플들은 소아 여기서 여기서 고르는 거야.
네가 남자야? 네.
나? 어?
이런 것도 예쁘.
이런 거 어때? 난 이런 거.
나 러플이 안 어울려. 아, 이거 예쁘다.
난 이런 게 나은 것 같아.
응, 예쁜데?
어때?
어, 예쁠 것 같은데? 어, 나 이 컬러, 컬러 나쁘지 않은데?
유브이, 유브이.
언니는 웜 톤이고 나는 약간 쿨 톤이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니면 진짜
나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
오늘 제일 마음에 들어. 그지?
응.
야, 이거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안 되겠다. 이거 하나 가자. 오늘 쇼핑하는 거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
어, 이거 너무 귀엽다. 그냥 이것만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얼마야? 삼만 구천 원. 그냥 코디할 수 있어?
솔직히 아까 그런 티셔츠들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
그니까. 나도.
어, 딱 이런 거 하나에다가 레깅스 딱 입고.
응. 그리고 여기다가 그 난방 같은 거 하나 맨, 맨 다음에 피크닉 룩.
티셔츠보다. 티셔츠보다
뭔가
그냥 근데 진짜 딱 흔한 룩이다.
그러니까 진짜.
캔버스 티에. 항상 사러 오면 살 게 없어.
그래. 사러 와도 살 게 없는. 우리가 산 게 다 싼데 예뻐요.
응, 그치. 네. 제가 괜찮아.
너가 입으면은 이게 딸내미 거 딸내미가 될 거야.
<laughs> 내가 입으면 괜찮아. 나는 별로 야한 몸이 아니야.
딸내미 거 그냥 건조에 맡겼는데 줄어드는 느낌?